고귀한 혈통, 아름다운 외모, 영특함으로 누구에게나 사랑받던 여주 르엘린이 버림받은 왕녀가 되고 주기적으로 남자와 잠을 자야 하는 색욕의 저주를 받아 세 명의 남자와 번갈아 동침을 하며 내 남자를 찾고 결국은 저주도 풀고 복수도 하며 브리젠트 왕국의 여왕이 되는 작품 버림받은 왕녀의 은밀한 침실. 은밀한 침실이라고 해봤자 네이버에서 얼마나 은밀하겠어 했다가 깜짝 놀라고 만족한 작품인데요. 역하렘물, 남주찾기, 저주풀기, 흑막찾기, 죽었지만 죽지 않았습니다. 친자인 줄 알았지만 친자가 아니었습니다. 남주인 줄 알았지만 썸남이었습니다. 버림받았지만 버림받은 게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키워드를 관통하는 버림받은 왕녀의 은밀한 침실 바로 시작합니다. 브리젠트 왕국의 하나밖에 없는 적왕녀였던 루엘린. 하지만 5년 전 루엘린의 친모이자 왕비가 흑마법사를 고용하여 왕의 정부가 낳은 사생아 왕자를 저주했다는 죄를 뒤집어쓰고 처형당하게 됩니다. 이후 이복오빠 바스티안이 왕으로 즉위하고 왕대비가 된 왕의 정부인 파멜라는 고귀하게 자란 루엘린에게 모욕과 치욕을 안겨주며 핍박하고 괴롭히죠. 가족을 잃은 루엘린은 계속되는 짓밟힘에 모든 것을 포기한 채 별궁에 버림받은 왕녀로 죽은 듯이 살게 됩니다. 그렇게 5년의 세월이 흐르고 루엘린은 사냥대회에서 괴한에게 납치당해 마신 아스모데우스가 내린 색욕에 잠식당하는 저주를 받게 되죠. 저주의 폭주를 막기 위해서는 남자와 밤을 보내야 하는데요. 이때 등장하는 남주 후보들, 에르넬, 트리스탄, 엘먼다이트. 루엘린을 위해 누구든 죽일 수 있는 아름답지만 어딘가 비틀린 성결한 사제 에르넬. 백금발과 보라색 눈동자에 미친 미모를 가진 교황의 많은 사생아 중 한 명으로 브리젠트의 축복을 내리기 위해 왔다가 루엘린에게 새겨진 색욕의 낙인을 눈치채고 사제지만 능숙한 스킬을 선보이며 밤을 보내게 됩니다. 루엘린을 위해 죽을 수 있는 키도 크고 근육도 크고 다 큰 기사단장 트리스탄. 5년 전 호위기사가 된 직후 루엘린에게 큰 모욕을 받은 트리스탄은 루엘린이 가시돋친 말로 주변인을 밀어내는 것이 그들을 보호하기 위함이라는 걸 알아채고 그녀를 사랑하게 되는데요. 까무잡잡한 피부와 잿빛 머리카락, 붉은 눈을 가진 트리스탄은 마음과 몸 전부를 바쳐 낮과 밤 모두 루엘린에게 충성을 다합니다. 루엘린과 함께 죽을 수 있는 성검의 영웅이 되어 귀환한 첫사랑 엘먼다이트. 5년 전 루엘린의 엄마를 배신하고 처형대로 끌고 간 비세르크 공작가의 아들 엘먼다이트는 어떤 비밀을 가진 채 왕비의 처형 사건 직후 나라를 떠납니다. 그리고 마술을 물리치고 공을 세우고 성검을 찾아 왕국의 영웅으로 돌아온 그날 색욕의 저주에 잠식된 루엘린과 밤을 보내게 되죠. 그리고 루엘린을 지켜보는 누군가.
저주 때문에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없는 르엘린과 달리 저주에 의한 밤을 보내면서 르엘린을 사랑하게 되는 세 남자는 서로서로 질투도 하고 견제도 하지만 결국 르엘린을 위해 힘을 합치게 되는데요. 이 소설의 포인트는 남주 후보 3명 중 누구랑 이어질 것인가를 점쳐보는 거예요. 3명 모두 매력이 확실하고 여주가 왕도 될 수 있는데 왜 한 명을 골라야 하는지, 꽃밭에서 다 같이 잘 살았습니다. 하렘물이었다면 더 만족스러웠겠지만 아쉽게도 남주가 존재합니다. 제가 샀던 남주 주식이 폭망해서 평가를 박하게 하고 싶을 정도로 서브병을 세게 앓는다는 건 그만큼 캐릭터들이 매력적이라는 거겠죠. 후반부로 갈수록 남주로 간택당한 캐릭터의 서사가 너무 절절해서 제가 산 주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해당하게 되더라고요. 르엘린과 간택남주의 사랑을 응원해줄 수는 없지만 고개가 끄덕여지는 결말이었어요. 작가님의 필력에 휘둘리며 누가 르엘린의 남자가 될 것인지, 내가 찍은 썸남과는 언제 또 뜨밤을 보내게 되는지 기대하는 재미는 물론, 르엘린이 저주를 풀고 빌런들에게 복수를 하고 왕이 되는 과정이 굉장히 재미있는데요. 르엘린은 지독하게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부모에게 버림받았고 상처받았습니다. 르엘린이 대단한 점은 모두가 그녀를 버렸지만 그녀는 고귀한 마음을 버리지 않고 지켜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이 마음을 준 하인들이나 주변인들이 모두 죽임을 당하자 르엘린은 그들을 지키기 위해 나쁜 왕녀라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주변 모든 이들에게 가시를 세우고 상처를 주고 모욕하며 자신의 곁으로 오지 못하게 합니다. 왕궁의 그 누구도 자신을 지켜주지 않지만 누군가를 지켜내며 왕녀로서의 빛과 고결함을 잃지 않는 르엘린이 뿜어내는 빛은 다시 그녀 곁에 사람들을 불러들이게 되죠. 그리고 가족에게 버림받았던 르엘린이 어떤 사건을 계기로 각성을 하고 원래 자신의 자리를 되찾기 위한 싸움을 시작하고 복수까지 해내는 과정이 세밀하게 전개됩니다. 한편 르엘린을 잠식한 나귀는 희한하게 르엘린이 생명의 위협을 받을 때마다 그녀를 구해주는데요. 과연 르엘린에게 색욕의 저주를 건 흑막은 누구일까요? 뜨밤만 쏙쏙 뽑아 드실 수 있도록 캐릭터별 대표 회차 좌표 찍어드릴게요. 그런데 좌표 찍어드린 곳 읽게 되면 나머지 회차도 무조건 다 읽게 되실 거예요. 그만큼 가독성도 좋고 몰입감이 높은 작품입니다. 야함 선호 사상을 가진 모든 독자들을 만족시키면서도 탄탄한 스토리로 이 시대의 흥선대원군까지 만족시켜버리는 버림받은 왕녀의 은밀한 침실은 네이버 시리즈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